네, 이제 저고리 안감 합폭하는 설명을 간단하게 할게요. 이건 저고리 깃이죠. 아까 연결한 거 여기 안에 넣어주셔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 되고, 자, 어차피 겉감 저고리와 안감 저고리는 똑같은 크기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합체해 주는 거예요. 합체해 봅시다. 자, 모양은 어차피 똑같아요. 몸통 연결 생각하시고, 여기 아까 매듭끈 고정했죠? 요 위에 이렇게 안감을 살포시 올려놓고 쭉 박으세요. 깃 이렇게 안에 넣으셔야 돼요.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연결, 박음질, 박음질. 중요한 거는 어깨선. 얘도 똑같이 어깨선 있고 얘도 똑같이 만들기 어깨선 있어요. 이게 딱 맞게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시침핀을 꼽고 해주시는 게 정확해요. 그리고 얘도 연결하다가 얘도 어깨선 똑같이 여기 교차 어깨선, 여기 어깨 중심점, 여기도 시침핀 꽂고 연결 쭉 해주세요. 끝까지 연결 연결 연결하다가 얘도 이제 이렇게 돌아가고 다시 끝부분도 연결해주세요. 연결할 때 옆선이랑 여기 연결된 부분 얘도 똑같이 여기 교차점 여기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시침핀을 꽂고 해주시는 게 좋아요. 끝까지 싹 다 사이드 동그랗게 싹 다 박으세요. 싹 다 박고 나서 남은 거는 소매죠. 소매는 창구멍 빼고 제가 아까 박음질 다 했거든요. 소매도 이쪽 소매, 이쪽 소매 이렇게 갖다 대시고요. 이게 소매를 싹 이렇게 꼬이, 꼬이게 하지 마시고 그대로 이렇게 갖다 합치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좀 뒤집어 주세요. 그 소매 요 부분 있죠. 얘랑 얘랑 옆 연결선. 얘도 소매도 얘도 연결하고 얘도 연결할 거 아니에요. 그 연결선은 꽉 맞아. 여길 딱 맞게 해주세요. 연결선 시작점으로 해서 이렇게 사이드 여기 소매 끝만 연결해 주세요. 다시 한번 소매끼리 끝과 끝만 연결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끝과 끝. 맞음, 저 반대편 손도 똑같이 그렇게 해주시고 창구멍으로 뒤집으면 끝인데 일단 요거까지 설명하고 저도 박음질.